안녕하세요, 뒷북자매입니다.
안녕하세요, 뒷북자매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도 점점 더 더워지고 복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복날엔 뭐다? 바로 삼계탕이다.
저 삼계탕 진짜 좋아해요. 여름 보양식에는 삼계탕만한 게 없죠.
제격이죠. 그래서 삼양에서 한정판으로 삼계탕면이 출시되었습니다.
한정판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막 설레이지 않나요?
한정판을 안 먹어볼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 뒷북자매가 한번 시식해보겠습니다.
시식해보겠습니다.
삼양에서 나온 삼계탕 면입니다. 컵라면도 있고 봉지라면도 있어요. 저희는 일단은 컵라면을 먼저 구비해봤습니다.
색깔이 검정 색깔이에요. 그래서 뭔가 더 고급져요, 저는.
굉장히 진짜, 예, 프리미엄급을 연상시키게 하는 컵라면이에요.
더위엔 삼계탕 한 그릇. 기대되는데요? 삼계탕을 되게 좋아하는데 보통 라면들이 빨간 국물이잖아요. 근데 보기 드문 하얀 국물 친구리예요.
친구리예요?
아, 친구리, 친구, 친구세요. 친구, 친구예요?
약간 나가사키 짬뽕 느낌도 나고.
네, 그런 느낌도 날 것 같고 약간 음, 곰탕 느낌 날 것 같은 느낌?
아, 사리곰탕.
네.
근데 요즘에는 확실히 모든 국물 있는 라면이 전자레인지를 또 데우는 용으로 나와요.
오.
그만큼 면이 많이 쫄깃쫄깃할 것 같아요.
삼계탕 면이 맛있는 세 가지 이유가 적혀져 있어요. 읽어주세요.
어디, 어디 적혀있어요?
눈뜬 장님이세요?
아, 여기 있구나. 진한 닭고기 육수, 닭고기 후레이크가 첨가돼 있대요. 그리고 고소한 녹두면. 보통 저희 녹두 삼계탕 해가지고 많이 먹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면이니까 면을 녹두면을 사용했나 봐요.
녹두 분말이 근데 이 점 삼 퍼센트 어, 네, 들어갔으니까 뭐 녹두면은 맞네요.
일단 안에 내용물을 한번 열어볼까요?
음, 조리 시 뚜껑을 완전히 떼어달라고 하네요.
뭐가 들어있나?
왜냐면 돌려야 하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네.
굉장히 두꺼운 면이에요. 그다음에 분말 스프, 분말 스프도, 어, 뭐.
오. 분말 스프도 블랙블랙해요. 골드 빛깔 나는 후레이크네요.
그다음에 후레이크. 후레이크를 한번 그릇에다 담아봤어요.
이렇게 생긴 끼다란 갈색, 베이지색 모양의 후레이크가 말라 비틀어버린 닭고기인가 봐요.
건 닭고기인가 봐요. 건 닭고기.
네. 그리고 건파 후레이크도 같이 들어있어요. 파와 닭고기 말고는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두 가지로만 이루어져 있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음, 되게 딱딱해 보여요. 빨리 물에 심폐소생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랄까?
진짜 삼계탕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닭가슴살을 추가로 구비를 했습니다. 얘를 토핑을 해서 넣어서 먹으면 진짜 삼계탕의 느낌이 조금 더 가까워지겠죠?
좋아요!
구독 버튼! 네, 삼계탕면을 전자레인지까지 다 돌리고 왔습니다.
조리가 다 되었어요.
국물 색이 나가사키랑 사리곰탕이랑은 확실히 달라요.
안에 후추가 첨가돼 있는 것 같아요.
국물을 한번 맛볼게요.
국물 색깔이 약간 미역국 색깔?
근데 약간 좀 짜다. 국물을 좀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많이 넣어야겠죠.
음, 물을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난 약간 짠 것 같아.
아, 뜨거워. 음, 깔끔한 느낌이 나는데요?
근데 확실히 라면의 맛은 벗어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빨간 국물보다는 좀 덜 자극적인 맛 같달까요?
면의 느낌이 그때 마라탕면 그때 느낌이 나요. 마라탕면보단 좀 덜 쫄깃한데 느낌은 근데 진짜 마라탕면 느낌이에요. 어, 너무 뜨거워. 아, 뜨겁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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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면이 진짜 맨들맨들해요, 맨들맨들.
어, 너무 뜨거워.
음, 맛있는데?
어, 괜찮다. 어, 여름에 진짜 보양식 라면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개운해요. 어, 너무 좋아, 진짜. 오, 개운해요, 개운해. 이거, 아, 아 속이, <laughs> 속이,
너무 뜨거워.
속이 뜨거워.
아프고 기운 없을 때 저는 삼계탕 주로 찾아서 먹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삼계탕 먹으러 나가는 것도 조금 힘들고 아프고 기운도 없는데 삼계탕을 먹으러 또 나가야 되는 것도 그렇고 배달시켜 먹어도 그 맛이 안 나고.
삼계탕 비싸요, 그리고. 서민음식 아니에요.
근데 이거 먹으면은 이걸로 대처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괜찮다 이거. 한정판인 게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계속했으면 좋겠다. 다 토핑을 첨부하니까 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닭다리살도 토핑을 하고 싶었는데 닭다리살을 구할 수가 없어서 닭가슴살만 구해왔는데 닭가슴살을 넣어도 괜찮아요.
음.
퍽퍽하지도 않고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진짜 이열치열이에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쉽게 못 먹겠어요.
원래 들어있는 닭, 닭 후레이크, 닭살 후레이크? 인데요. 이 맛은 또 어떤지 먹어보려고요. 음, 음. 아직 이 친구는 몸이 덜 불었어. 아직 충분하지 못해요. 이 친구는 좀 더 오래 고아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좀 약간 뻑뻑해.
어, 근데 국물 괜찮다 진짜. 이거 약간 차갑게 먹으면 초계국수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럴 수도 있다.
네. 스프를 조금 풀어, 뜨거운 물에 조금 풀어 놓은 다음에 면을 찬물에 씻어서 식초 좀 이렇게 해가지고 토, 이런 토핑들 해가지고 계란, 음, 계란이랑 같이 해서 초계국수.
어, 맛있었어요.
이게 너무 뜨거워서 이열치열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초계국수를 이걸로 만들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전 기존 삼계탕의 맛이랑은 잘 모르겠어요. 싱크로율이. 근데 약간 별개의 맛 같아요.
라면의 맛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삼계탕을 아무리 구현을 했다 해도 라면의 맛은 있어요. 근데 확실히 육수가 그래도 닭육수의 느낌은 확실히 나요.
응, 맞아, 맞아. 좀 나요.
아.
근래 먹은 라면 중에서 탑 같아요.
김치랑 먹으면 맛있겠다. 김치 내놔야겠다.
라면은 원래 김치죠.
김치랑 한번 먹어볼게요.
맘맛은.
음, 김치랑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이거다. 찾았다.
완전 대박. 아, 김치랑 먹으니까 완전 맛있어.
아, 거의 다 먹어가요. 아쉬워요.
맞아요. 아, 진짜 줄어드는 게 아쉬운 거는 되게 오랜만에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이건 미쳤다. 아, 삼양이 진짜 열일하네요, 요즘.
진짜. 김치를 일찍 먹었어야 됐어. 진짜 닭고기 토핑과 김치, 이 삼계탕면 이렇게 세 조합은 꿀조합이다.
저는 일부러 국물에 닭고기살을 조금 남겼어요. 밥이랑 같이 자작자작해서 죽처럼 먹으려고 좀 남겼습니다. 근데 약간 먹다 보니까 만둣국 같은 느낌도 나요.
응. 뭔가 먹다가 맛이 좀 약간 변했거든요?
만둣국 느낌이 나는데?
응, 만둣국 같아.
밥을 말아서 전자레인지에 저희가 또 데워봤어요.
진짜 죽 같은 비주얼이 탄생했어요.
죽 같네 정말.
죽 같은? 뜨거워요.
어, 너무 뜨거워가지고 먹을 엄두가 안 나요.
<laughs> 식혀야 돼.
음. 뜨거워. 뜨거워서
어, 밥 넣어도 맛있다.
면을 넣어서 약간 점성과 약간 짭조름한 그 맛이 밥에도 스며들었어요.
역시 밥 위에도 김치를 얹어서.
김치는 필수템이죠.
음, 야, 이거 맛있다. 이건 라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거하고 또 달라요.
아.
이 세상 뜨거움이 아닙니다.
<laughs> 근데 진짜 달라. 달라요. 일단 라면 국물에 밥 먹는 게 달라.
달라, 달라. 어, 나 이거 당장 마트 가서 한 봉지, 하, 그, 네 개 드리, 이국주 언니가 그랬어요. 한 봉지는 진짜 낱개 하나가 아니고 네 개 들이 한 봉지가 한 봉지인 거예요. 그 한 봉지 사와야겠어요.
아, 그거 한 봉지.
<laughs> 누가 라면 먹고 기운 차리냐 이랬는데 얘는 기운 없을 때 진짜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
이건 해냈다.
약간 국밥 먹는 그런 느낌도 나요. 점심 때 직장인들이 식당 가가지고 국밥에 이렇게 설렁탕 이런 거에 깍두기 이렇게 올려서 먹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도 나요.
깍두기도 맛있겠, 맛있겠어요.
다 먹고 나서 느낀 건데 개별적으로 후추를 좀 더 쳐가지고 먹을 걸 그랬어.
저 완컵 했습니다. 완전 깔끔하게 싹 비웠어요. 밥 한 톨도 놓치지 않겠다.
다 먹었어요. 진짜 국물 하나 남기지 않고. 와, 완벽했다 이거 진짜. 와,
Unbelievable.
일냈다.
이 용기 빼고 다 먹을 수 있어. 용기 제외 다 먹어.
네, 저의 삼계탕면 시식평은요. 와, 이건 진짜 미쳤다. 컵라면에서 이런 맛이 나오다니. 먹자마자 어, 이건 삼계탕이야 라는 느낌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꽤 잘 구현한 라면이었어요.
네. 삼계탕면 시식평은요. 삼계탕면, 김치, 밥. 이 세 가지 조합이 조화롭고 대체 불가능하다. 브라보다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근래에 먹은 라면 중에서 진짜 단연 최고. 계속 먹을 수 있다.
맞아요.
한정판이 아쉬워요.
맞아요. 진짜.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번에도 새로운 신메뉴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뒷북잡이였습니다.
뒷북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